자, 오늘도 매매일지 시작해 보겠습니다. 단타부터 빠르게 가보죠. 첫, 첫 번째 단타 종목은 태경비케이라는 종목입니다. 일단은 수급이 쭉 올라오고 눌러주고요. 그리고 여기 쌍바닥 언덕 돌파해주고 눌리는 자리였었고요. 그리고 오늘 여기에 수급이 들어오는 자리였습니다. 제가 어, 이 친구를 발견했을 당시에는 요 정도 위치에 있었고요. 단타랑 스윙이 다 되는 자리라고 생각이 돼서 이 친구를 매매를 어, 들어갔습니다. 매마크 내역으로 보시게 되면 요렇게 됩니다. 매물 소화해주고 눌리고 반등 줄 때 사고 매물대 매물대 예, 요런 데서 분할 매도를 해서 그냥 끝냈습니다. 단타는 태경비케이 요거 하나만 진행을 했습니다. 이 친구 말고 눈에 띄는 종목이 없었습니다. 자, 스윙으로 가보죠. 스윙 첫 번째 종목은 오상자이엘이라는 종목입니다. 수급이 들어오고 눌리고 그 다음에 여기 본전 주는 그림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크 내역을 보시게 되면 요 라인 추세 변곡한 요 라인 때 여기 시가 부근에서 제가 매수를 한 것 같고요. 그리고 눌릴 때 라인 여기 추세 변곡점 전저점 요 라인 때 바닥 확인하고 눌릴 때 들어와서 오늘 매물대에서 팔았는데 여기 꼬리까지 먹을 실력은 아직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으로 가보죠. 어, 램테크놀로지라는 종목입니다. 네, 어저께 일부 그 매도가 나갔던 종목이고요. 오늘 나머지 물량 예, 매도를 했습니다. 어, 전부는 아니고 아직 소량 남아 있고요. 이 친구가 어디까지 올라갈지는 잘 모르겠으나 한 요런 라인대까지 와주면 아마 매도를 하지 않을까 싶고요. 다음 종목은 어, 바디텍 메드라는 종목입니다. 바디텍 메드 역시 어, 오늘 분할 매도를 한 종목이고요. 여기 보고 들어오는 거 보고 매물 소화하는 거 보고 다시 수급이 들어오고 그리고 고점을 높이는 거 어, 좋은 신호라고 판단이 됐고요. 요걸 봤어요. 쌍바닥, 언덕, 돌파, 눌릴 때 여기서 저점 라인, 요 라인대에서 매수를 했고 잘못 매도했고 다시 여기서 쌍바닥, 언덕, 돌파 요쪽 라인, 매물대 라인 여기서 매도했고 그리고 오늘 한 번 더 튀어줄 때 꼬리의 중심값 정도에서 제가 매도를 했습니다. 더 튈지 아니면 여기서 좀 눌렀다 갈지 좀 더 관심 있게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종목으로 가보죠. 자, 다음 종목은 이구산업이라는 종목입니다. 이 친구도 수급이 들어오고 눌림에 들어갔던 종목이고요. 이 친구도 여기에 쌍바닥 언덕 돌파하고 눌릴 때 잡았던 종목인데요. 눌릴 때 이 친구의 중심 이쪽 언덕 라인대 그리고 저점 라인대에서 자, 분할 매수를 했었고요. 매매마크 내역으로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언덕 그리고 저점 라인대에서 분할 매수를 했고 오늘 여기 전고 매물대에서 튀어줄 때 일부 어, 분할 매도를 했습니다. 다음 종목으로 가보죠. 핸디소프트라는 종목입니다. 이 친구는 바닥에서 끌어올릴 때 수급이 들어올 때 그 캔들을 묶어서 캔들 묶기로 매매를 했었고요. 직해 어, 하방 추세를 뚫어 올리는 여기 수급이 들어오고요. 그리고 전고 매물을 소화해주는 수급도 들어왔습니다. 충분히 가격과 기간 조정을 어, 보낸 걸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자, 캔들 묶기를 했던 건 여기 두 캔들 예, 몸통으로만 봤을 때 여기에 중심 라인 여기를 봤습니다. 자, 얘가 수급을 주고 어디까지 빼냐면요. 여기에 시가 부근까지 이 친구가 조정을 줍니다. 그리고 반등 나오는 거 보고 그리고 중심선에서 눌릴 때 매수하고요. 위에서는 그냥 적당히 여기 박스권에서 사팔사팔 매수 매도를 이어갔습니다. 매매마크 내역으로 확인해 보시죠. 네, 이런 식으로 중심 라인 쪽에서 매수를 하고요. 그리고 전고 매물대 부근에서 매도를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네, 수익금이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런 걸로 제가 보이는 관점, 제 기준에 제 관점에 들어온 종목들은 네, 이런 식으로 매매를 진행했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도 매매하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하나.